아빠는 운전 고수예요?
아니, 아빠는 얼굴이 고수야. <laughs> 아, 배고프다, 그지?
네.
뭐 먹고 싶어?
<clears throat> 돈까스요.
돈까스?
네.
돈까스 맛있지?
네.
여기가 돈까스 맛집이네.
<laughs>
<laughs> 엄마한테는 너가 먹고 싶어서 온 거라고 꼭 이야기해.
응.
알았지? 안 그러면 또 아빠만 쥐잡듯이 잡는다, 엄마가.
응.
야,
<laughs> 잠시만.
왜 저런 거야?
아빠 얼굴만 보면 그냥 웃겨요. <laughs>
<laughs> 야, 기분 나쁘다, 너, 그거.
아, 몰라, 그냥. 아빠가 저 쳐다보잖아요?
응.
그냥 웃겨요.
그러니까, 기분 나쁘다고, 그만. <laughs> 어?
지금 오신 겁니까?
네.
여기 뭐 몇 분 적어주셔야 되고요.
네.
이쪽 오셔서 좀 적어주세요.
몇 분이세요? 아이랑 저 둘이요. 네. 일단은 먹이 주는 거 먼저 한번 해보자. 좀 기다려야 된대.
엄마가 사진 찍어준대.
<laughs> 안 무서워? 안 무서워?
아.
<laughs> 되게 예쁘게 생겼다.
순식간에 사라져. 순식간에 사라져.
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 아, 머리 좀 흔들지 마.
아니, 근데, 근데.
<laughs> 머리 왜 자꾸, 왜 자꾸 흔들어, 이렇게.
<laughs>
<laughs> 아, 뭐야, 이거. <laughs> 여기 이름이 뭐게?
매표소.
매표소. <laughs> 그래, 매표소야, 매표소. 가자, 매표소 구경하러 가자.
가지요.
<laughs> 그렇지. 앉아.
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은데. <laughs> 어.
<laughs>
어!
뿌려봐봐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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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우와, 와, 대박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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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. <laughs> 아, 아빠 낚싯대 들고 올 거라. 그지? <laughs> 어, 웃지 마, 웃지 마.
만졌어요, 만졌어요, 만졌어요.
와.
와, 손 좀 닦아야. 어, 내 손 먹지 마. <laughs> 네가 나 밥 아니야.
<laughs> 아니, 물고기 잡지 말고.
절로 가.
지 엄마 닮아가지고 사냥을 하려고 그래. 아, 빨리 노 저으라고 절로 가야 된다니까, 우리. 저쪽 방향으로 가야 돼.
네.
반대로 가고 있잖아요. <laughs> 아, 줘봐, 너.
<laughs>
아, 진짜. 와, 아이, 시원하다. 오! <laughs>
안 되겠어. 먹이가 아주 살짝 남았어.
테러 당했어, 테러 당했어. 여기 관광지 이름이 뭔지 알아?
네.
뭐?
매표소.
그렇지. 잘하네.
<laughs>
엄마한테 자랑해. 아빠랑 매표소에서 재밌게 놀았다고?
네.
<laughs> 자, 하이파이브. <clears throat> 아니야?
왜 웃어요?
이제 가자, 이제. 매표소 재미있었어?
네.
다음에도 또 오자, 여기 매표소.
네.
엄마랑 같이 오자.
네.
아, 커피 맛 좋네. 너는 잼민이랑 커피도 못 먹고 이 맛을 모르겠지? 하하, 하하.
잼민이? 아, 나온 거지?
치워요.
맛 없어?
너무 짜!
짜다고?
아, 써요!
<laughs>
짜, 짜, 아, 짜.
아, 잼민이. 여기야, 은채야.
여기요?
어.
<laughs> 떨린다.
가봐봐, 은채야.
침대 먼저 구경해야 해.
<laughs> 이게 자동차인데 이렇게 꾸며놓은 거야.
우와. 우와, 침대가 이렇구나.
<laughs> 어, 화장실도 꽤 넓다.
저 변기가 없는 줄 알았어요.
어, <laughs> 은채 위에서 자. 아빠 아래서 잘게.
우와, 진짜 대박!
<laughs> 은채 여기 바로 앞에 해수욕장이 있거든.
네.
해수욕장 먼저 한번 가보자.
그래요.
Let's go.
Let's get it.
<laughs> Let's get it. 준비, 시작! <laughs> 잘 뛰는데, 장은채. <laughs> 아이, 숨차. <laughs> 자, <laughs> 너 거기, 너 거기 기다려. <laughs> 야, 장은채. <laughs> 은채야, 이거는 바닷물이 아니야. 맛봐봐. 이거는 민물이야, 민물.
아.
<laughs> 바보세요? <laughs> 당연히 바닷물이죠. <laughs> 하트네, 하트. <clears throat> 그럼 요렇게 아빠가 요렇게 걸어가야겠다. <laughs> 머리도 감어. 왜? 머리도 감자. 아, 때리는 거 아니야. 흡수시키는 거야. <laughs> 아빠가 은채야, 딴 건 못해도 이 고기는 진짜 잘 굽거든.
응.
은채도 나중에 아빠처럼 이렇게 고기 잘 굽는 남자를 만나야 돼.
저 남자 안 만날 거란데.
<laughs> 아, 너 그래놓고 진짜 만날 거잖아.
안 만나요.
오케이, 자, 익었다. <laughs> 아, 우리 소세지 안 샀네.
소세지를 왜 사요?
아, 소세지 샀어야 되는데. 아, 아, 아빠 여기다 소세지를 먹어야 되는데.
아, 소세지 사지 마요. 아빠, 은채 소세지 안 먹을래. 소시지 맛없어요.
아, 씨.
어우, 연기. 음, 맛있어.
맛있어?
야, 아,
음, 음, 맛있네.
맛있다.
야, 엄마 여기 왔으면은 소주 두 병 각인데, 그지?
같이 위하여.
가족을 위하여. <laughs> 아, 뭐야, 원샷 하는 거야?
첫 번째는 원샷이죠.
<laughs> 아, 그런 말 하지 마.
왜요? 여러분은 이거 돼요? 이렇게 돼요?
아, 많이 남았는데?
다섯 접시.
이거 가져가서 엄마 줄까, 내일? 어.
엄마 말고 오늘 잘 먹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알았어, 이제. <laughs> 토끼 한 마리, 한 마리는 구워.
토끼 한 마리, 한 마리는 찢어먹고 <laughs> 한 마리.
<laughs> 야, 그건 너무 잔인하잖아.
아니, 이게 우리는 이러는데.
토끼를 왜 찢어 먹어?
한 마리는 찢어먹고 한 마리는 구워 먹고.
<laughs> 한 마리는 구워 먹고. 야, 토끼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토끼 얼마나 귀여운 동물인데. <laughs> 은채도 새침대기인 척. <laughs> 어? 맞다. <laughs> 우와.
얘는 별로 관심이 없나 봐요.
그러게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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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채를 위해 준비한 거야, 아빠가.
장난치지 마요.
<laughs> 서프라이즈로. 마음에 들어?
거짓말 치지 마요.
<laughs> 가자, 이제.
네.
어, 방에 들어가자.
고양아, 안녕.
음, 안녕.
아빠 이거 한번 먹어봐라. 진짜 맛있어.
이거 뭔데? 콜팝?
진짜 맛있어.
응?
맛있어?
음. 은채 이거 먹어봐봐. 안 매워. 옛날에는 좀 매웠었는데 하나도 안 맵네. <laughs> 잼민이. <laughs>
뱉을 뻔했잖아요. <laughs>
아주 애기네, 애기.
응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잘 자. 아빠 여기서 잔다.
아, 아니!
안녕. <laughs> 안녕.
아빠. 아빠는 왜 이렇게 무늬 오징어를 잡는다면서 왜 못 잡는 거예요?
응. 너 최근 영상 안 봤지?
네.
아빠 무늬오징어 한 마리 잡았어, 임마.
딱 한 마리? <laughs> 저번에 엄마 다섯 마리 잡았는데?
그래. 엄마가 쇠뻑이 좀 좋아.
<laughs>
은채 좋은 꿈 꿔.
아빠 뭐야?
은채 사랑해.
은채가 더더더더더더 사랑해요.
아빠가 더더더더더더 사랑해요.
은채가 더더더더더더 사랑해요.
은채야, 은채야, 일어나. <laughs> 어? 은채 지금 열 시간째 자고 있어, 은채야. 뭔 잠을 그렇게 오래 잤어?
모르겠어요.
<laughs> 집에서보다 더 잘 자. 어떻게 나와서. 근데 은채야, 큰일 났어. 너 그 옷 입고 집에 가야 돼. 어제 바닷가에서 젖은 옷이 안 말랐어. 하나도. 그 옷 입고 가도 괜찮아? 가자, 그럼. <laughs> 은채야, 엄마가 보면 기겁하겠다 아주. 이러고 집에 왔다고.
뭐야, 이러고 입고 왔어?
어, 아니 어제 해수욕장 갔다가 은채 옷 다 젖어가지고 이 옷이 안 말랐더라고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게 뭐야. 얘를 무슨 잠옷을 입고.
아니 피카츄 잠옷을 입힐 순 없잖아.
아, 차라리 피카츄 잠옷을 입히고 와야지. 그건 귀엽기라도 하지. 이게 동네 사람들 창피하게 아주.
뭘 창피해.
엄마 없는 티를 내요, <laughs> 진짜.
애긴데. 엄마 없잖아.
<laughs> 아빠만 둘인가?
아빠만 둘이잖아.
<laughs>
<laughs>
아, 그래도 이거 너무했다 진짜. 아, 은채 그래도 초삼인데 어디 내놓.
아, 잔소리 진짜. 아유,
아, 진짜 어디 이렇게 나 없으면 이렇게 해요, 아주 그냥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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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근육 덩어리.
티를 내, 티를 내.
아유.